안녕하세요. 오늘은 비트겟이라는 거래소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비트겟 공식 인플루언서로 활동 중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비트겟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면서 그와 동시에 활용할 수 있는 회원가입 코드를 하나 제공해드리고 있는데요. 그 코드로 가입을 하시게 되면 수수료 오십 퍼센트 할인과 더불어서 이십 퍼센트 payback까지 받으실 수 있으니까 참고를 해주시고요. 영상 마지막 부분에 정말 유용한 매매법 또한 소개시켜드리고 있으니까 비트겟 공식 인플루언서로서 제공해드리고 있는 혜택들을 모두 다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은 피씨 기준이기 때문에 모바일 버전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있는 버튼 눌러서 이 영상 참고해 주시고요. 그러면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로 회원가입 창으로 넘어와 주시고요. 이메일과 모바일 중에 편하신 걸로 회원가입을 진행해 주세요. 저는 모바일 기준으로 설명을 해드릴 텐데 휴대폰 번호부터 입력을 해주시고 비밀번호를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비밀번호는 한 개의 대문자와 특수문자, 숫자를 모두 포함하고 있는 여덟 자리 이상으로 패스워드를 설정해 주시면 되겠고, 여기까지 완료해 주신 다음에 체크박스 세 개를 체크해서 referral code까지 확인을 해주신 다음에 Create Account 눌러주시면 인증을 진행해 주셔야 하는데요. Click to verify 눌러주신 다음에 퍼즐 우측 상단에 보이는 그림과 같은 사진 세 가지를 선택해 주시면 완료가 됩니다. 그리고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까지 입력을 해주시면 회원가입은 완료가 되었고요. 이제 케이와이씨 인증과 보안 인증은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비트겟 어플이 필요하니까 갤럭시는 플레이스토어, 아이폰 앱스토어에서 다운로드를 해주시고요. 완료해주셨다면 비트겟에 접속해서 로그인을 진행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를 한 번 더 확인해서 컨펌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비트겟 프로필로 들어가서 verify 버튼을 눌러주셔서 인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우스 코리아 확인해주시고 세 가지 신분 인증 수단 중에서 저는 신분증을 선택을 하고 Continue 버튼을 눌러주도록 할게요. 이제 이름을 입력하는 곳에 first name은 이름, last name은 성을 둘 다 한글로 입력을 해서 이름까지 입력을 완료하셨다면 허용하기를 클릭한 다음에 사진을 촬영해주세요. 신분증의 앞면부터 사진을 찍고 업로드 눌러주시고 뒷면도 앞에서 하셨던 걸 그대로 반복해주시면 되겠고요. 셀카 인증은 Enable Camera 눌러주신 다음에 프레임에 맞춰서 찍어주시면 케이와이씨 인증은 끝났으니까 이제 보안 인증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트겟 홈 화면에서 좌측 상단의 사람 모양 아이콘 시큐리티를 차례대로 눌러주시고 오른쪽에 구글 Authenticator 눌러주시면 구글 오티피 어플이 없으신 분들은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 접속을 하셔서 다운로드 해주시면 되겠고요. 비트겟 어플에서 여기 보이는 코드를 카피 버튼 클릭해서 복사해 주신 다음에 설치한 구글 오티피 어플에 접속을 해주시고 우측 하단 플러스 버튼 설정키 입력 눌러주시고 계정에는 비트겟, 키는 아까 복사했던 걸 붙여 넣어주세요. 그러면 숫자 여섯 자리가 나오는데 이 숫자를 기억하셔서 비트겟 어플로 돌아가서 입력을 해주신 다음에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까지 입력을 해주시면 모든 인증 과정은 끝났고 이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트겟에서 거래를 하기 위해 비트겟으로 자금부터 송금해 주셔야 하는데 비트겟은 해외 거래소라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를 지원해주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송금을 할 때 트론이랑 코인을 사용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코인들 중에서 전송 수수료가 저렴하고 속도가 빠르기 때문입니다. 우선 비트겟 홈 화면에서 우측 상단의 지갑 모양을 눌러주시고 Deposit을 선택을 해주세요. 그리고 상단 코인 검색창에 티알엑스를 검색을 해서 선택해주시면 되겠고요. 네트워크는 하나밖에 나오지 않는 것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밑에 주소가 생성이 되면 카피 버튼 눌러서 복사해주시고 저는 국내 코인 거래소인 업비트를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업비트로 돌아오셨다면 거래소에 접속을 해주셔야 하고요.
우측 상단에 코인 혹은 심볼 검색하는 창에다가 트론이나 티알엑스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세요. 여기서 원하시는 입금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를 진행해 주시고 좌측 상단에 거래소 우측에 있는 입출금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트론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선택해 주신 다음에 출금 신청을 눌러서 원하시는 수량만큼 입력을 해주시면 되는데 입력을 해주시고 하단에 확인 버튼 다시 한 번 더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받는 사람 주소를 입력해 주셔야 하는데 만약에 한도 초과라고 나오는 분들은 원화 입금 이후에 이십사 시간이 지나야 가능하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여기에 받는 사람 주소에 비트겟의 지갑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시고 아래 동의합니다 체크해 주신 다음에 출금 신청을 눌러주세요. 아니요 눌러주시고 이 채널 인증하기를 눌러주신 다음에 편하신 플랫폼으로 인증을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카카오톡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출금 수량과 네트워크, 출금 주소를 확인해 주시고 서명하기 눌러서 완료해 주신 다음에 업비트로 돌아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출금 상태창을 확인해 보시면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을 텐데요. 여기서 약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뒤에 비트겟을 확인해 주시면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을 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매매를 위해서 입금받은 트론을 기본 통화인 유에스디티 테더로 전환을 해주도록 할 텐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현물 거래를 진행하셔야 하는데 좌측 상단에 있는 트레이드를 눌러주시고 스팟에 들어가 주시면 코인을 사고 파실 수가 있게 됩니다. 비트겟은 현물과 선물 두 가지의 매매를 모두 진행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는 레버리지를 사용하지 않고 주식처럼 사고 팔기만 하실 수 있는 부분이니까 참고해 주세요. 우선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을 눌러주셔서 저희가 입금한 티알엑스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우측 상단에 buy와 셀 중에서는 팔아야 하기 때문에 셀을 눌러주시고 바로 밑에 limit과 마켓 중에 하나를 선택해 주셔야 하는데 limit은 원하는 가격에 코인을 파는 것이고 마켓은 지금 현재 시장 가격에 바로 판매를 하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저는 지금 당장 판매를 위해서 마켓을 눌러서 밑에 있는 이 원으로 비중을 설정해 주시고 sell 티알엑스 눌러주시게 되면 트론이 테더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면 트론을 테더로 바꿔주었다면 이 테더는 현물 계좌에 있으니까 선물 계좌로 옮겨주셔야 하는데요. 우선 좌측 상단에 보이는 퓨처 트레이딩을 눌러주시고 유에스디티 퓨처를 눌러주시면 선물 거래창으로 이동을 합니다. 여기서 우측 상단에 Available 옆에 있는 작은 화살표 모양을 눌러서 옮겨주시면 되는데요. From Spot에서 to 유에스디 Future로 설정을 해주시고 코인은 유에스디티로 설정을 해주셔야 하고요. All 버튼 눌러서 최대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하단에 있는 컨펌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전송이 완료가 됩니다. 그럼 이제 선물 매매를 진행해 볼 텐데요. 선물 거래는 올라가는 것에도 투자하실 수가 있고 내려가는 것에도 투자를 하실 수가 있는 공매도도 가능합니다. 레버리지를 활용을 해서 본인이 갖고 있는 돈보다 더 많은 금액도 활용을 해주실 수가 있는데 포지션을 잡기 전 몇 가지 세팅에 대해 먼저 말씀을 해드릴게요. 선물 거래창 좌측에는 큰 화면으로 이 코인의 차트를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고요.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 눌러보신 다음에 원하는 코인을 선택을 해서 거래를 진행해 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아래에는 이 차트의 시간 프레임을 설정을 해서 원하는 시간봉으로 차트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바로 우측에 있는 그래프 모양 눌러서 보조지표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여기에 검색을 해서 알에스아이, 볼린저 밴드, 볼륨, 이동평균선인 엠에이 정도만 추가를 해주도록 할 거고요. 완료하셨다면 추세선을 그리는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좌측에 가장 상단에 있는 선 모양 아이콘을 클릭을 하셔서 저점 혹은 고점끼리 연결을 하시면 추세선이 세팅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없애고 싶으시다면 휴지통 버튼 눌러서 삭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마진 모드를 설정을 해서 포지션에 진입해 보도록 할 텐데, 우측 상단에 Isolated 혹은 크로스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눌러서 원하는 마진 모드를 설정해 주시면 되는데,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강제 청산이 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모든 증거금을 활용한 거래 방식이고요. Isolated는 저희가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방식입니다. 처음이라 거래가 어려우시다면 크로스는 위험한 거, isolated는 안전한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고요. 마진 모드 우측에는 레버리지가 있는데 클릭을 해주셔서 너무 높은 고배율의 레버리지는 청산당할 위험이 상대적으로 크니까 열 배에서 스무 배 사이로 설정을 해주시는 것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limit과 마켓 중에서는 저는 마켓 시장가로 포지션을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도 동일하게 하단에 있는 원으로 비중을 설정해 주시고 상승은 롱, 하락은 숏, 원하는 포지션을 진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시면 하단에 포지션 상태창이 나오게 되는데요. Average price는 저희가 진입한 평균 가격대를 의미를 합니다. 마켓 프라이스는 현재 시장가, liq price는 청산가인데요. 이 청산 가격에 도달하게 되면 저희가 투자한 돈이 모두 손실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손절가부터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full position 티피 에스엘 밑에 있는 연필 모양을 눌러서 새로운 화면이 나오게 되면 상단에는 익절 라인, 하단에는 손절 라인, 원하는 가격을 직접 입력을 해주시거나 밑에 있는 원을 움직여 주시게 되면 알오아이로 설정을 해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익절가와 손절가를 세팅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에 close price 부분에 원하는 가격을 입력을 해서 지정가로 포지션을 종료해 주시거나 flash close 눌러주시면 시장가로 포지션이 종료가 되는데, 저는 지금 바로 포지션 종료를 위해 flash close로 포지션을 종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비트겟에서는 다른 코인도 마찬가지로 거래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제가 이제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렸던 카피 트레이딩이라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좌측 상단에 카피 트레이딩으로 넘어가 주시고요. Future copy trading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 거래하는 트레이더를 팔로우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여기서 수많은 트레이더들 중에서 원하는 트레이더 아무나 선택을 해서 프로필부터 확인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접속을 해주신 다음에 퍼포먼스 부분에 이 사람의 수익률과 승률, 수익 금액 등 여러가지 지표를 살펴보시면 되겠고요. 오버뷰 우측에 있는 오더를 눌러주시게 되면 과거에 어떤 거래를 진행했는지까지 살펴보실 수 있으니까 참고를 해서 우측 상단에 카피 버튼 눌러서 카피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카피하는 방법은 investment 부분에 투자하고 싶은 금액만큼의 돈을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하단에 모어 세팅 눌러주시게 되면 추가적인 세팅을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상단에 copy trading pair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눌러서 원하는 거래쌍으로 거래를 진행해 주실 수가 있고, 하단에 리스크 매니지먼트 눌러보시면 스탑 로스는 손절가, take profit은 익절가 각각 설정하실 수가 있고, 최대 얼마까지 투자를 진행을 할지 maximum copy 부분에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레버리지도 원하는 대로 설정하실 수가 있는데 바로 하단에 있는 이 버튼을 눌러주시고 레버리지 부분을 눌러주시게 되면 제일 첫 번째는 이 트레이더의 레버리지를 그대로 따라가는 것을 의미를 하고요. 두 번째는 각 코인, 모든 코인 동일한 레버리지로 거래를 진행을 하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각 코인마다 원하는 레버리지를 설정을 해서 거래하시는 것을 의미를 하니까 원하는 걸로 선택을 해서 거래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런 다음에 카피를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 이런 매매 방법을 알려드린 이유를 제가 자료와 함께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보여드릴 자료는 복리 계산기라는 자료인데 저희가 백만 원으로 삼백육십오 일 동안 하루에 이 퍼센트의 수익률만 꾸준하게 기록을 하게 되더라도 삼백육십오 일, 일 년 뒤에는 약 십삼억 칠천만 원이라는 어마무시한 수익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카피 트레이더들은 전업으로 트레이딩을 하는 분들이 있고 좋은 수익률을 기록을 하는 트레이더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런 분들을 카피하게 된다면 당연히 더 많은 수익을 벌어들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카피 트레이딩이라는 방법을 소개시켜드렸고, 하지만 주의하셔야 할 점도 있는데 카피 트레이딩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수십 번, 수백 번 거래를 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수수료도 발생을 합니다. 거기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최대한 아끼기 위해서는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최대한 수수료 할인 혜택 받으시면서 거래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